하나 더 제가 말씀드린다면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가 심상치 않게 돌아갑니다. 사실 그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서 내놨던 것이 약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맞아떨어졌습니다. 푸틴이 도네츠크 공화국과 루한스크 공화국을 인정하고 크림반도까지는 뭐 이미 자기네들이 공화를 선포하고 이미 고착화됐다고 봤는데 지금 이 크림반도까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결코 다시 공격해서 찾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수복하겠다는 말을 여러 차례 했죠. 그리고 이 평화협정, 푸틴이 오늘 어제도 평화협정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전쟁을 종식하고 회담에 나서라고 이야기했는데 단지 그가 요구하는 조건, 내건 협정의, 협상의 조건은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조건과는 정 백팔십 도 다릅니다. 젤렌스키는 모든 러시아 군대가 지금 강점에 새롭게 강점한 루한스크와 자, 이 저 도네츠크, 헤르손, 자포리자뿐만 아니라 크림반도에서도 나가라는 겁니다. 이제는 예전에는 그래도 크림반도를 그 점령했을 때는 그나마 이젠 크림반도 공화국으로 인정은 안 했지만 어차피 발, 발 방법이 없었는데 먼저 그걸 공격하게 되면 이거 큰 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빼앗겨도 울며 겨자 먹기로 참고 있었는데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전면적으로 공격을 개시하고 아야 우크라이나를 함락시키려고 했다가 우크라이나 국민의 강력한 반발에 부딪혔죠. 우크라이나 군대와 국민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또 나토와 미국이 도와줌으로 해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 싸워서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엄청난 무기를 지금 대주고 있죠. 미국과 나토가. 그래서 이 푸틴도 전략을 바꿨습니다. 도네츠크와 루한스크 그리고 크림반도는 이미 점령한 거니까 도네츠크와 루한스크는 인정하라는 거죠. 그리고 자포리자와 헤르손에서는 나갈 움직임도 있습니다. 이미 절반 다 빼앗겼기 때문에 이미 반쪽짜리밖에 되지 않았죠. 자포리자도 절반 우크라이나가 수복을 했고 헤르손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크림반도까지 공격을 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우크라이나입니다. 자, 젤렌스키 대통령이죠. 특히 이번 미국을 갔다 와서 의회 연설을 통해서 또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고 나서 확신을 가지게 됐죠. 그리고 이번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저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서 미국을 방문한 데는 그 목적이 단 한 가지였다고 합니다. 이건 지금 언론에서 공개되지 않은 것인데 제가 안 정보에 의하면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번에 미국을 방문해서 바이든 대통령을 만난 것은 목적이 단 한 가지라는 거죠. 육이오 전쟁 당시 한반도가 이 둘로 분쟁 갈라진 것은 우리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과 이승만 대통령, 그 당시에 이승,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의 뜻이 아니고 우리 국민들도 아니죠. 우리 국군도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전쟁을 계속 우리 끝내지 않겠다고 했죠. 종전협정, 휴전협정을 맺지 않겠다. 우리는 신의주, 압록강까지 우리는 이, 이참에 밀고 올라가서 다시 수복하겠다고 계속 싸우겠다고 했는데 결국 미국에 의해서 전쟁 삼 년간에 미국이 지쳤죠. 이게 지치니까 미 정부 당국에 썩 좋지 않았습니다. 전쟁을 끝낼 때 대한 요구가 많았죠. 이 반전운동이 벌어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양쪽이 지쳤기 때문에 특히 미군이 상대한 피해를 받고 또 여기에 유엔 열다섯 개 나라가 참전했기 때문에 휴전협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는 유엔군의 이름으로, 이 유엔군 사령관이 미군의 이름으로 전쟁을 한 것이 아니라 유엔군의 이름으로 미국이 참전해서 전쟁을 주도했기 때문에 유엔군이 하는 대로 우리는 따라할 수 없었습니다. 왜? 우리는 지금도 전작권이 그때도 없었죠. 전작권을 다 미국과 유엔군 쪽에 넘겨줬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있는 자위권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우리는 울며 겨자 먹기로 휴전협정에 응할 수밖에 없었는데 응하지 않았지 우리는. 그래서 우리 국군은 또 우리 정부는 휴전협정장에 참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휴전협 조인식 때 보면 유엔군 사령관이었던 미 클라크 대장과 인민군 총참모장이었죠. 남일 대장이 도장 찍고 사인합니다. 이것으로 휴전이 됐는데, 자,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이 우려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여기에서 만약 휴전 상태가 들어간다면 영원히 지금 빼앗긴 뭐 자포리자와 헤르손은 내놓겠지만 그건 협상을 통해서 루한스크와 도네츠크를 내주고 이거는 못 내주겠다. 그러나 러시아가 양보하는 척 하겠죠. 자포리자와 헤르손 이미 절반 뺏겼기 때문에 이것을 양보하는 척하고 루한스크와 도네츠크만 두 공화국으로 인정하고 후에 러시아와 합병하더라도 푸틴은 대승리입니다. 여기에 크림반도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대승리라고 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젤렌스키 대통령이나 우크라이나 정부로서는 상당히 곤욕스러운 일입니다. 처음부터 이걸 차라리 전쟁이 아니라 그냥 루한스크 공화국이나 도네츠크 공화국으로 인정해 줬더라면 수만 명의 목숨은 희생되지도 않죠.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수만 명 희생되고, 자, 마리우폴이나 키이우가 엄청나게 마리우폴을 비롯한 많은 도시들이 초토화되고 키이우 다 초토화되고 있는 마당에 거기에 도네츠크 공화국과 루한스크 공화국을 러시아가 요구하는 대로 넘겨준다면 그것은 대패입니다. 우크라이나에. 젤렌스키 대통령은 나토와 미국이 이렇게 갈지도 모른다고 상당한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젤렌스키 대통령은 결코 이것, 이렇게는 절대 안 된다. 그래서 미국 바이든 대통령을 만났고 군사원조를 다시 받아내고 우리는 결사항전을 해서라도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 그리고 조금만 더 지원해달라. 우리가 크림반도까지 찾겠다. 그리고 이 루한스크, 도네츠크도 자포리자, 헤르손도 완벽하게 다 탈환하겠다. 이것이 지금 젤렌스키가 대통령이 미국 바이든을 방문한 그 주 목적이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결코 휴전협정에는 동의할 수 없다, 없다는 것. 그리고 미 의회에서 역사상 가장 훌륭한 연설로 되는 영국 처칠 총리죠. 그 처칠 총리와 같은 그런 연설을 미국 의회에서 연설함으로써 그 전체 의원들 기립박수를 받는 것이 젤렌스키 대통령입니다. 전쟁 장기화는 불가피합니다. 누구도, 젤렌스키 대통령도 한 발자국도 물러설 수 없고 푸틴도 한 발자국도 물러설 수 없는 상황에 직면했다는 것입니다. 과연 미국과 나토가 젤렌스키 대통령의 요구 조건을 언제까지 들어줄까요? 그리고 언제까지 군사지원과 막대한 경제적 지원을 해줄까요? 이제 전쟁이 장기화되고 지치게 되면 우크라이나 국민들보다도 미국 정부와 미국 국민들 그리고 나토 참가국들이 전쟁 장기화에 대한 피로감이 쌓이게 된다면 한반도 꼴 나지 말라는 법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당분간은 전쟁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왜? 이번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을 만남으로써 자기들의 강한 의지를 피력했고, 바이든 대통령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아, 국민들의 뜻을 바로 의회에 가서 미국 의회, 국회의원들에게 전달하고 기립박수를 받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젤렌스키 대통령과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의지대로 전쟁이 계속되고 미국과 나토는 계속해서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 이 두 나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그리고 이 나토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민들이 고통에 빠지는 것은 두말할 것 없습니다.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죠. 이 전쟁이 장기화되게 된다면 아마 세계 경제는 계속 침체의 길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가뜩이나 내년 경제가 어렵다고 아우성인데 이제 전쟁이 장기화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푸틴은 이 장기화되는 전쟁의 국면을 벗어나기 위해서 핵은 쓰지 않지만 우크라이나 이 모든 도시들에 대한 무차별적인 포격을 계속할 겁니다. 더 전진은 하지 않더라도 지금 차지하고 있는 이 개선에서, 즉 도네츠크와 루한스크 그리고 일부 자포리자와 헤르손, 크림반도 이 지역에서 우크라이나 영토에 대한 무차별적인 폭격은 계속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죽어나가는 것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크라이나의 지금 사태, 남의 나라 일로만 여기기는 위험해 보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위험했죠. 트럼프 대통령 지금의 그가 했던 말, 그리고 그 대통령 시절에 했던 모든 것을 지금 터져나오기 시작했는데, 이 존 볼턴 이 안보보좌관의 그 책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김정은을 자기의 친구, 가장 믿을 만하고 총명한 친구라고 이야기하는 트럼프 대통령. 우리는 그를 너무나도 믿었죠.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이 전부터 한국에서 미군을 철수시켜야 된다는 이야기를 수십 차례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려고 했던 것이 바로 트럼프 전 대통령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는 자위국방을 할 때가 됐다는 겁니다. 경제 십 위권에 있는 이 대, 경제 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대한민국 군사무기 생산도 이제 우리는 팔 위권 내에 진입을 했습니다. 단지 북한이 비대칭 무력이라고 하는 이런 핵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열세에 있는 것이지, 재래식 무기에서는 우리가 그들을 압도한다는 것도 우리 국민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재래식 무기가 압도하더라도 해군, 핵으로만 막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이 사태, 이제 젤렌스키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돌아와서 어떻게 번져질지, 어떤 공격을 할지, 이번엔 패트리어트 미사일까지 가지고 왔는데 패트리어트 미사일도 뭐 생산된 지 상당히 오래됐죠. 이 패트리어트라는 미사일 나온 지가 벌써 수십 년이 됐습니다. 한 사십 년 정도 된 무기인데 그래도 최신의 무기라고 하죠. 이 무기까지 받아놨는데 과연 크림반도 그리고 도네츠크, 루한스크까지 찾을 수 있을지 지금 국제사회가 주목하고 있는 이유입니다.